보도 셰프의 이기는 습관. 첫 번째 습관, 결정을 내려라고 하네. 변화를 원하고 성장하고 싶다면 결정해야 된다는 것. 결정은 떠난다는 뜻이라고 해. 삶에서 중요한 결정을 내린다는 것은 여러 개의 보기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고 그 결정을 위해서 내가 무엇을 내려놓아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안다는 것이라고 해. 결정이 어려운 이유는 세 가지라고 하네. 지금이 안정적이라는 환상 때문에, 또 나중에 결정해도 된다는 착각 때문에, 또 하나는 잘못된 결정에 대한 두려움이라고 해. 뚜껑을 열었을 때 그 결과가 항상 좋은 것이기를 기대하지 말라는 것이야. 뚜껑을 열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지 몰라서 가슴이 두근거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지. 두 번째 습관, 배우고 성장하라고 해. 삶을 확장하려면. 성공하는 삶이란 똑같이 주어진 시간 안에서 더 많이 배우고 더 많이 성장하는 삶이라는 것이지. 살아있다는 것은 성장한다는 것과 같은 말이라고 해. 성장과 배움을 포기하는 사람. 이 사람들은 자신이 더 이상 나아질 수 없다고 체념하는 사람. 또 하나는 성장 없이도 살 수 있을 것 같아서라고 하네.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태도는 낮은 수준에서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조롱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야. 배움과 성장은 조금씩 조금씩 우리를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 간다는 것이야. 건강, 인간관계, 재무상태, 감정상태, 직장 업무에서 1%씩만 그 효율성을 올려보라고 해. 1년만 꾸준히 실행에 옮길 수 있다면 당신 삶의 체력과 실력은 정상권에 있게 될 것이라고 해. 당신에게 무의식적으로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 마법의 약이 있는데 이것은 독서하는 것, 일기 쓰기, 세미나 참석, 산책과 운동이라고 하네. 세 번째 습관, 시간과 함께 뛰어라고 해. 비극도 삶의 일부고 피할 수는 없지만 무너지지 않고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이지. 괴로웠던 순간에 대한 것, 미래에 대한 걱정 대신에 지금의 모든 것에 감사하면서 지금의 시간은 나 자신을 위해 있다는 것. 유일한 지혜는 지금 이 순간을 사는 것이라고 해. 어떤 일을 하거나 시간과 보폭을 맞추어서 함께 뛸 줄 아는 여유 있는 자가 되라고 하네.
네 번째는 폭을 좁혀서 깊게 파라는 것이야. 엄청나게 시도하고 실패도 하라는 것이지. 당신의 안전은 숫자와 평균의 법칙에 있다는 것이야. 다시 말해서 성공을 보장하는 방법은 그 일을 엄청나게 연습하고 훈련하는 것뿐이라고 하네. 다섯 번째는 업적을 쌓아가라고 해. 실력이 뛰어난 사람만이 큰 경기에 나설 수 있다는 것이지. 성공의 방해물이 있는데 오만함이라고 해. 무지한 사람들이 가진 편견으로 타인의 업적을 평가절하하는 것. 그리고 허영심, 불안, 자기회의, 남들이 심어주는 이기적이라는 죄책감도 있다고 하네. 그래서 명심할 것. 성공은 철저하게 자연의 법칙을 따른다는 것을 잊지 말라고 해. 씨를 뿌려야만 돌틈에서든 사막 위에서든 험난함을 뚫고 성공의 불모지에서 성공의 비옥한 토양으로 거듭난다는 것이지. 여섯 번째는 just do it, 지금 하라는 것. 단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어떤 행동을 하고 싶은지를 먼저 알고, 그리고 질문이 아닌 변명이 있다고 하네. 지금 내가 하는 핑계는 아닌지 돌아볼 일이야. 이 핑계는 뭔가 하면 두려움인가, 적절한 타이밍인가, 또는 더 많은 준비가 필요한가, 이런 것들이야. 좋은 기회를 위한 능력은 없다는 것이지. 아직 충분한 상황이 아닌가, 비현실적인 꿈인가, 이런 거 다 핑계라는 것이야. 유일한 척도는 무엇이 당신의 가슴을 뛰게 하는가 하는 것이야. 차선만 유지해도 좋은 삶이 아니라 최선을 다할 수 있는 무대로 나아가라는 것이지. 적당히 살아도 밥이야 먹고 살지. 그렇지만 보람을 느끼는 삶은 성공하는 삶, 성공 자체가 보람도 느끼고 남들 앞에서도 자녀들 앞에서도 그래 열심히 살았어 인정할 수 있는 거라고 보면 되겠지. 일곱 번째는 스트레스를 내 편으로 만들기야. 한 가지에 집중하면 된다고 하네. 한 가지 일에 완전히 몰입하고 난 다음에 머릿속을 텅 비우고 그 다음에 다른 일을 하라는 것이야. 스트레스를 내 편으로 만드는 유일한 방법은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라는 것이야. 두세 가지 일을 함께 하지 말라는 것이야. 절대로. 더구나 식사할 때도 식사만 하라는 것이지. 그리고 속도를 줄이라고 하네. 내가 편안한 속도로. 그래서 너무 많은 일을 하려고 하지는 말라는 것. 방해하지 마시오라는 것은 타인을 차단하는 법도 필요하다는 말이야. 휴대폰도 가끔씩은 꺼놓고 내 하는 일에 방해받지 않는 게 중요하다는 것이야. 데드라인에 충분한 시간을 반영하라는 것이야. 또 완벽함을 너무 요구하지도 말고 작은 성과도 마음껏 기뻐하면서 휴식과 자축하라는 것. 오르막도 있고 내리막도 있으니까 작은 성과에 우쭐대지도 말고 모든 에너지는 지금 여기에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투자하라는 것. 가끔은 멍 때리는 날도 필요하다고 하네. 마음 챙김이라는 것이지. 요가나 명상으로. 여덟 번째 습관은 어려움을 돌파하라는 것이야. 포기는 모든 것을 종료시킨다는 것이지. 그런데 어려움은 최고의 코치라고 하네. 어려움은 두려움의 다른 이름일 뿐 떨쳐버릴 수 있는 것이라는 것. 당신을 지원할 화력이 있는데 어려움이 닥칠 때에는 당신이 가장 잘하는 것을 생각하라고 해. 삶에서 얻은 모든 교훈을 일기에 기록하면 실수와 어려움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게 된다는 것이야. 아홉 번째는 뛰어난 처음을 만들으라고 하네. 1호를 따라가라는 말. 당신이 가는 길 위에 당신의 목표를 먼저 이룬 누군가를 찾아서 조언을 구하라는 것이야. 적절한 조언이 아니어도 상관이 없다고 하네. 1호가 축적해 놓은 생생한 경험과 지식을 깨우칠 수 있다면. 그래서 새로운 바퀴를 만들려고 애쓰지 말고 이미 효율성이 검증된 시스템을 찾으라는 것이지. 가난한 사람은 돈을 절약하기 위해서 시간을 지불한다는 것. 그렇지만 부자는 돈을 지불해서 시간을 산다는 것. 생각해 볼 일이지. 10번째, 태도가 8할이라는 것. 어떤 일을 하든 간에 좋은 속도를 만들어 놓으면 좋은 탄력이 붙는다는 것. 바로 추진력이라는 것이야. 실력은 기본 엔진이고 태도는 그 엔진을 돌리는 힘. 좋은 태도는 좋은 속도를 만든다는 것. 성공의 8할은 태도라는 것이야. 11번째, 신의 테스트를 통과하라. 거대한 쳇바퀴를 돌리는 사람들 틈에서 빠져나오라고 해. 열심히 일했는데 여기까지구나. 이게 아니라는 것이지. 불행이나 좌절, 슬픔이 당신을 놓고 하면 정신을 바짝 차리고 집중하라고 하네. 이것은 신이 주신 기회니까. 익숙한 것과 결별하라고 해. 익숙한 곳에 머물러 있기에는 인생은 너무도 짧다는 것이지. 결과는 아무래도 좋다는 것이야. 내가 전력 질주하는 동안에 이미 답은 나온 것이라고.
12번째는 이유를 찾으라고 해. 삶을 건강하게 살아가야 할 이유를 반드시 찾으라고 하네. 성공한 위너들의 조언이 있어. 첫 번째는 독서를 하라. 산책 코스를 개발하라. 가면을 벗어라. 몰입하라. 사랑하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라. 성공하려면 파격적인 일을 하고 미친 듯이 전력 질주하고 낯선 곳으로 과감히 떠날 줄 알아야 한다고 말하네. 이럴 때 필요한 것이 이유라고 해. 왜 내가 성공해야 하는지 이유를 찾으라고. 13번째는 세 개의 그룹을 받아들이라고 하네. 조롱하고 비난하는 그룹이 있고 중립적인 태도를 보이는 그룹이 있고 그리고 열광하는 그룹이 있다는 것이야. 모든 아이디어와 제품은 세 단계를 거친다고 하네. 조롱, 비판, 인정. 명작은 항상 뜨거운 논란에 휩싸이지. 그렇지만 정당한 비판은 열린 마음으로 깨끗하게 인정하고 삐딱한 비판은 단호하게 거부하라는 것. 타인의 비판을 감정적으로 받아들이지 않도록 연습하고 또 연습하라는 것이야. 먼지는 털어내라고 해. 타인을 변화시킬 힘은 아무에게도 없다는 것. 그저 툭툭 털어버리고 생각하지 않는 것. 너는 너, 나는 나로 하는 그렇게 툭 털어버리는 습관이 중요하다는 것이야. 전갈들에게 독침을 쏘지 말라고 설득하는 데에 에너지를 쓰지 말고 그들에게 초점을 맞추지 말라고 해. 그 대신에 당신 자신에게 집중하라는 것이야. 그저 웃으라고 하네. 성자는 늘 방해꾼과 구경꾼 그리고 열광하는 팬들을 구름처럼 몰고 다닌다고 해. 14번째, 10%를 더하라고 하네. 최선은 언제나 110%라는 것이야. 10%를 더하는 가장 큰 이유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존경심을 가질 수 있기 때문이라네. 담대한 목표 설정도 필요하다는 것이지 결심만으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는 것 생각하고 구체적인 10%를 더하는 습관이 우리의 삶을 걸작으로 만들어 줄 것이라는 것이야. 10%를 더하는 데 필요한 것은 인내력이 아니고 집중력이라고 하네. 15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가라. 물에 빠졌다고 다 죽는 것은 아니라는 것. 나오면 되니까. 문제 앞에서 성자들의 자세는 바꿀 수 있는 해법을 찾는다는 것이지. 하나의 문제를 과대평가하지 않고 삶의 일상과 분리시키고 그리고 자책하지 않는다는 것. 문제를 바라보는 우리의 관점이 진짜 문제라는 것이야. 정면으로 맞서면 기회가 된다는 것이지. 나무가 자라는 데에도 햇빛이 필요하고 폭풍우도 필요하니까.
직접 통제가 가능하다면 내가 습관도 바꾸고, 간접적으로 가능하다면 통제 영역을 확장시키고, 내 통제 밖의 일이라면 가장 여유 있는 미소를 유지하는 것이라고 하네. 삶은 우리를 벌주는 것이 아니라고 해. 다만 우리를 가르칠 뿐. 모든 것에는 의미가 있으니 배우라는 것이야. 인생이란 그렇기 때문에 사는 것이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는 것이라고 해. 오래된 습관을 떠나라. 16번째, 최악의 고용주는 나쁜 습관이라는 것. 오래된 습관을 떠날 수 있는 지혜는 작은 차이에 있다는 것, 그것을 주목하라고 해. 결국 좋은 습관을 만들어 가라는 것이지. 평범한 일을 특별하게 잘하는 사람이 성공한다는 것이야. 공부 잘하는 학생들의 복습, 예습, 오답 노트처럼 90%를 달성하고 스스로 뿌듯해하는 사람이 있고, 99%를 달성하고 나서 1% 때문에 분해하는 사람도 있다는 것이야. 목표를 향해서 달리는 우리에게 고용주는 습관이라고 해. 오직 자기 통제력과 자기 결정력, 평범한 일을 특별하게 하는 습관에 달려 있다고 해. 17번째, 터닝 포인트 구간에 있으라고 하네. 목표의 삶을 맞추라는 것이야. 우리가 1달러를 열망하면 삶은 정확하게 1달러를 준다고 해. 손에 닿을 수 없는 목표를 세우면 10%를 더 하게 되는 습관에 빠르게 몸이 반응한다는 것이야. 원대한 목표 달성을 위해서 터닝 포인트 구간에 진입하는 순간에 우리는 배움과 성장에서 놀라운 도약을 나타낸다는 것이야. 18, 18번째, 상대가 원하는 것을 주으라고 하네. 사람의 마음을 여는 힘, 사랑이라는 것이지. 타인은 설득의 대상이 아니고 포용의 대상이라는 것이야. 인간관계가 자꾸 꼬일 때는 돌아보라고 하네. 오렌지를 원하는 사람에게 내가 레몬을 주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라는 것이야. 그리고 아름다움에 집중하라는 것. 자기 자신과 화해하고 다른 타인을 분석하지 말고 선과 아름다움에 집중하라고 해. 다른 사람에게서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당신의 존재가 결정된다는 것. 누군가가 당신에게 선물을 보내려는데 당신이 받지 않는다면 그것은 그 사람에게 머물러 있는 그 사람의 것이라는 것. 질투와 분노, 증오도 마찬가지. 우리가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것들은 상대에게 머문다는 것이야. 19번째, 핑계에 걸려 넘어지지 말라고 해. 핑계를 하던 목표를 이루든 선택은 당신이 하는 것이지. 인생은 늘 자연법칙을 따른다는 것이야. 우리가 삶에서 집중하는 부분은 자라나고 성장한다는 것. 방해 요인이 나타나면 이것은 나의 현재 상황을 점검할 기회라는 것이야. 20번째, 마지막까지 하이퍼포머가 되어라는 것. 지혜로운 본보기가 되어라는 것이야. 네 가지 함정이 있다고 하네. 중요한 리더가 될수록 신뢰는 지위가 아니라 행동에 의해서 강화된다는 것. 다른 사람에게 불을 지피려면 먼저 자신이 불타올라야 하고 신뢰받고 싶다면 내가 생산성 유지가 필요하다는 것이야. 나 때는 말이야. 과거의 성공을 관리하는 것이 유일한 낙인 사람들 아니라는 것이지. 또 내가 해냈어와 내가 해낼 거야를 섞어서 말하는 사람도 허풍쟁이라는 것이야. 그래서 이런 사람도 땡이라는 것. 본보기 역할을 못하는 사람도 땡이지. 긍정이든 부정이든 당신은 본보기라는 것이야. 자기 통제력을 발휘하고 열정적으로 일해야 할 이유라는 것이지. 3일 법칙이 있어. 3일마다 측정이 가능한 구체적인 결과를 내므로써 열정을 유지하는 것이라고 해. 자신의 결과에 속지 말라고 하네. 올해 노력한 결과는 내년 상반기에, 이번 겨울에 노력한 결과는 내년 여름에 나타날 것이니까 오늘 어떤 결과가 나타났든 간에 한결같은 열정으로 씨를 뿌리라는 것이야. 질문을 하라고 해. 나라면 나 같은 사람을 상사로 두고 싶은지. 21번째, 소중한 것을 먼저 하라. 시급한 것보다 중요한 일. 사소한 일에 매달리지 말고 하고 싶지 않고 불편한 일을 먼저 하라고 하네. 즉시 일을 시작하고 끝까지 완수하되 지나친 완벽주의는 피하라고 해. 22번째는 책임을 다해서 자유를 얻으라는 것. 23번째, 감사하라는 것. 감사한 일 5가지는 기본적으로 확보하라고 해. 일어나지 않은 일을 염려하지 말고 일어난 일에 충분히 감사하라는 것. 감사하는 하루하루가 모여서 마침내 당신이 원하는 삶이 된다는 것이야. 어떻게 해낼 것인가? 에너지에 집중하라는 것이지. 영감을 주는 음악도 듣고 감사일기도 쓰고 성공일기도 쓰라고 해. 반드시. 24번째, 나만의 재능으로 살아가라고 해. 내 삶의 주인으로 살려면 재능이 필요하다는 것. 내가 가지고 있는 것으로 무엇을 만들어낼 것인가.
하네. 타인의 평가나 다른 사람이 평가하는 것 또는 겨우 몇 번 도전해가지고 자신의 재능을 판단하지 말라고 강조해. 인내심이 언제나 재능을 이긴다고 하네. 내가 재능이 없다면 내가 잘하는 것, 하고 싶은 일에다가 재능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노력하고 감사하면서 집중하고 자신의 재능을 꽃피워내라고 해. 남의 재능 쳐다보면서 샘내지 말고. 25번째, 내어주고 용서하라고 하네. 모든 에너지는 흘러가야 한다는 것, 조용히 타인을 축복해 주라는 것이야. 26번째, 돈은 차갑고 현명하게 다루라고 해. 돈은 제대로 관리할 능력이 있는 사람에게 찾아온다는 것이야. 입증된 진리를 따르라고 하네. 돈이 생기면 선택지는 둘이라는 것, 지출 아니면 투자라고 해. 수입 이내의 지출은 기본이고 두 개의 계좌가 필요하다고 하네. 수입의 10%를 저축하는 계좌, 즐거움의 지출 계좌도 10% 이내로. 그래서 마음껏 기분 좋게 쓰는 계좌도 있어야 된다는 것이야. 건강, 인간관계, 재정상태, 감정상태, 직업은 삶의 중요한 영역이라는 것이지. 재정 문제가 자유로워지면 삶 전체의 수준이 높아지고 훨씬 많은 기회가 주어진다는 것이야. 그리고 하나, 소득의 5% 정도는 기부하는 습관을 들이라고 하네. 27번째, 자신에게 시간을 선물하라고 해. 가치를 인정받는 사람들은 이직을 고려하지 않아도 늘 영입 제한을 받는다는 것이야. 즉, 당신이 가치가 있는 인재라면 당신 자신보다도 세상이 그 사실을 더 빨리 알아챈다는 것이지. 기업은 성실한 장기 근무자를 더 선호한다는 것이야. 5분 후도 중요하고 5년 후도 중요하다고 하네. 성공도 토대를 다지고 기둥을 세우고 벽을 세우고 창문도 내야 한다는 것이지. 구경꾼에게는 하룻밤의 일처럼 보이지만 흔들림 없는 밑바탕이 만들어지기까지 인내심의 달인이 되어라고 해. 28번째는 롤모델을 찾아내라고 하네. 우리는 모든 것을 저장한다는 것. 당신의 삶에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 당신 주변의 사람들, 잘하는 사람에게서 배우라는 것이야. 성공에는 선택과 집중이 반드시 필요한데 당신의 집중력을 방해하는 사람들을 떠나라는 것, 당신의 집중력을 끌어올리는 사람들을 만나라는 것이야.
29번째, 불만은 확실한 연료라고, 훌륭한 연료라고 하네. 모든 삶의 일정한 부분에 불만을 가진 사람이 발전한다는 것이야. 감사하는 것과 만족은 다르다는 것이야. 가진 것에 감사하면서 현실에 안주하지는 말아야 한다는 것. 불만이 있어야지 적극적으로 문제 해결에 나서게 되고 성장하게 된다는 것이야. 그리고 30번째, 독수리가 되어라고 하네. 하루 종일 꽥꽥거리는 그리고 눈앞만 보고 다니는 오리가 되지 말고 조용히 비상하는 그리고 멀리 바라보는 독수리가 되라고 하네. 이 30가지 중에서 내가 완성한 것이 있는가 묻고 있어. 내가 지금 습관으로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체크해보고 그리고 내가 가진 최고의 습관은 무엇인가 생각해보라는 것이야. 이것을 주기적으로 질문하고 그에 대한 답을 규칙적으로 기록하라는 것이야. 성장의 탁월한 연료는 기록이라는 것. 그리고 또 하나, 나만의 31번째 습관을 찾아내자는 것. 우리 모두 이기고 또 이기기를. 여기까지야.